높은 산을 등지고 자리한 도시 마산. 덕분에 풍경은 푸른 바다와 섬, 바람을 품습니다. 가파른 산비탈에 옹기종기 모인 집들. 시간이 쌓아올린 골목과 계단에는 삶의 흔적이 묻어있지요. 이 풍경 속에서 길게 자리한 상가주택 한 채가 눈에 띕니다.
제가 여기 집을 짓는 동안 현장에 오는 길에 우연히 들은 카페에서 만난, 네.
음, 손님과 주인으로 만난 커플입니다.
네. 이전에는 제가 손님, 카페 주인.
네.
저희 집은 경사가 이십일 도나 되는 높은 곳에 위치해 있고, 어, 힘들지만 올라오시면 마산 앞바다가 보이고 산이 보이는 아주 전망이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경사가 이십일 도라니 상상하기 어려운데요. 그 경사 위에 지은 집이자 카페인 공간 만나볼까요? 아, 벚꽃이 한창입니다. 네, 그 벚꽃 사이로 반가운 얼굴 등장합니다.
멀리 바다도 보이고 또 이쪽 지역 특유의 이 경사지가 그대로 있는 마을입니다. 이게 보니까 다 옛날부터 이 경사지를 이용해서 마을이 조성돼 있어요.
마을 위로 벚꽃 지붕이 드리웠습니다. 우리 소장님 벚꽃에 약한 남자셨네요. 큰 길의 끝에서 가파른 오르막길이 열립니다. 보는 사람은 감탄이 나오는 풍경, 오르는 사람은 힘들 것 같지요?
와, 지금 이게 <laughs> 경사가 <laughs> 몰라 지금 숨이 차고 있습니다. <laughs> 등산하는 거는 아니겠죠? 집 찾아가는 거죠, 지금 저희가. <laughs>
경사 위로 쌓인 축대들이 직선의 풍경을 만들었습니다.
엄청 지금 이, 어, 이 축대를 보시면은 경사가 이만큼 있다는 게 금방 보이실 텐데 엄청 가파른 경사입니다. 지금 또 이 차들도 미끄러지지 말라고 밑에다가 이렇게 차 바퀴를 또 굴러가지 않게 받쳤어요. 벽돌로. 이게 경사가 이만큼 심하다는 거잖아요.
이십일 도 경사를 직접 체험 중인 소장님. 오늘 운동 제대로 하시네요.
굉장히 지금 숨이 가파릅니다. 이 급경사지고 한번 볼까요? 와, 저 밑에서는 아까 분명히 칠십, 팔십 대였는데 지금 막 백십육, 백이십 어, 올라가고 있어요. 아, 이게 확실히 경사제 건물 있는 데는 다 힘드네요. <laughs>
저 위에서 오늘의 주인공들이 손 흔들며 맞아주는데요. 반가우면서도 얄미울 것 같아요. <laughs> 그런데 어떻게 이런 경사에 집을 짓게 됐는지 궁금하네요.
뭐 처음에는 당연히 <laughs> 이 view만 보였지 저런 경사나 높이가 느껴지진 않았어요. 여기에 땅만 사면 끝나는 줄 알았어요. 건축 사무소에 가서 상담을 하고 현장 답사를 왔을 때 아니 이게 경사가? 이러면서 서 있기도 힘든 이 공간에 어떻게 땅을 사셨나고 저한테 다시 되물었을 때 아, 이게 보통 일은 아닌가 보다 하고 그때 생각이 들었어요.
얼마나 힘든지 우리도 느껴보자 하면서 한 달에 그래도 한 두세 번은 걸어 올라오는 것 같아요.
경사 각도 이십일 도로 소장님은 올라오고 부부는 내려와서 드디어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 또 멋진 집을 구경하러 왔습니다.
네, 힘드셨죠, 걸어오시는.
아, 이게 숨 차더라고요.
<laughs> 네, 좀 숨 좀 고르고 얘기하셔야 돼요, 원래.
아까 지금 막 심박수도 올라가고. <laughs> 그래도 이렇게 딱 뒤돌아섰는데 지금 너무 좋아서, 예, 숨 찬 거는 조금.
네, 맞아요. <laughs>
<laughs>
오르막에 올라 뒤를 돌아보면 발 아래 드러나는 풍경. 마산의 도심이 시원하게 펼쳐집니다.
여기 보시면 뒤쪽이 무학산인데 무학산 오를 때 이쪽 동네를 와본 적이 있어요.
아, 예.
어, 그래서 그때 네, 원래 마산이 고향이라서.
아, 원래 이 동네 살고 계셨던 건 아니시고 고향은 이쪽이신데, 아,
네. 근데 네. 근데 마산 사람들도 이 동네를 잘 몰라요.
아 그래요?
네.
음. 아, 그러면은 이렇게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시다가 아, 여기다가 내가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신 거예요?
네. 네. 이렇게 처음에 와서 이쪽 view를 보고 그 다음날 부동산을 가서 여기를 네, 바로 다음날 계약을 했어요.
음, 예, 예. 네, 네, 네. 아, 진짜요? <laughs> 이게 모든 땅은 주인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맞아요.
주인.
그렇게 운명처럼 만난 오르막길에서 카페 겸 집을 지었는데요. 덕분에 출근까지 몇 발자국 안 걸린다고 하네요.
저는 출근 시간이 힘들 때는 스물다섯 발자국, 아침에 힘이 나거나 기분이 좋을 때는 스무 발자국, 이 정도인 것 같아요.
기분, 기분에 따라서 달라지는 발걸음.
그럼 오늘 기분은 어떤지 발걸음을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 열여덟, 열아홉, 스물.
이십일 도 경사에 우뚝 선 상가주택은 경사면을 활용해 카페를 짓고 그 아래 남은 공간에 집을 지었습니다. 오르막에서 입구까지 연속되는 경사가 내부에서도 이어집니다. 웅장한 겉모습과 달리 내부는 좁고 길게 설계가 됐는데요. 카페에 들어서면 경사를 살린 계단식 좌석이 시선을 끕니다.
어, 들어가 볼까요?
네, 여기가 저희 카페입니다.
오, 우와, 우와. <laughs> 아니 무슨 카페가 아니라 미술관 같아요. 무슨 박물관 같기도 하고 미술관 같기도 하고.
네, 맞아요. 네, 네. 젊으신 분들은 들어오시자마자 우와 하는 반응과 이런 네,
예, 예, 예.
사진,
사진 찍으시.
아, 사진 그렇죠.
네.
당연히 막 찍을 것 같은데요.
음.
네, 조금 나이 있으신 분들은 뭐 박물관 갔다, 미술관 갔다.
예, 예. 아, 예, 예.
근데 방금
<laughs> 저는 둘 다 했습니다.
아, 예.
소장님, 얼떨결에 나이 인증하셨네요. 경사 위에 개성 있게 자리 잡은 집들. 카페는 그 경사를 품고 있는 것이죠. 덕분에 카페 안에서도 멋진 풍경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집니다.
제일 딱 눈에 띄는 게 이 바다의 장면인데 이 앞바다 한번 설명해.
네.
어떤 바다죠?
어, 여기가 마산 앞바다예요.
저기는? 당연히 마산이니까 마산 앞바다 아닌가요?
네. <laughs> 여기가 마산 앞바다고 여기 보이는 작은 섬이 돛섬이에요.
<laughs> 네네네. 아, 그러면 이제 또 하나하나 또 구경 한번 해볼까요?
네, 먼저 커피 하나 드시겠어요?
아, 커피. 아, 그렇죠. 카페에 왔는데 커피를 먹어야죠.
네. <laughs>
<laughs> 한 잔 주시죠. 아.
마산에서 태어나고 자란 부부는 각자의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상가주택은 남편이 마흔 넘어 처음으로 마련한 내 집이자 카페랍니다.
제가 하루 종일 있는 공간이니까 그 답답함 속에서 일하지 말라고 한 저에 대한 뭔가 <laughs> 배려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어, 조금만 고개를 내밀면 그 전면에 있는 창으로 바다도 보이고 구름도 보이고.
계절마다 변화하는 풍경을 마주하다 보면은 지루할 틈이 없다죠. 바다를 향한 전면창과 주방 쪽으로 난 돌출창은 남편에게 다양한 전망을 선물합니다.
밤에는 여기 동네가 되게 조용해서 차량 통행이 적은 편이라 어, 와이프 불빛만 봐도 제가 다, 어, 왔구나 하고 이렇게 마중을 나가죠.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우와. 이야.
풍경이 예뻐서 더 맛있을 것 같네요.
이제 한번 올라가 보실까요?
네.
이야. 음. 와, 이게 아이디어가 되게 신선한 것 같아요. <laughs> 계속 올라가게 만드는.
오르막길부터 카페 입구를 지나 카페 안에서까지 지그재그 경사가 이어지는 구조가 아주 재밌네요.
층이 높다고 이게 일, 한 층으로 안 봐주더라고요.
어, 이제 여기 아까 밑에서 있을 때랑 다르게 올라와서 다시 이렇게 보니까 뭐랄까요? 이렇게 옛날에 어렸을 때 보는 망원경 보는 느낌이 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밑에서 보는 거랑 위에서 다 보는 거랑 또 원근감도 다르고 좀.
예, 예. 완전 다르.
네.
굉장히 몰입감이 쫙 생기는데요.
네.
오.
앞으로 갈수록 좁아지는 구조가 정말 망원경으로 보는 것 같네요. 덕분에 온전히 풍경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아까부터 조금 궁금했던 게, 우리가 보통 상가주택 그러면은 제일 접근성이 좋은 일 층에 뭐 카페나 가게나 뭐 이런 음식점이 있잖아요. 그리고 위에 주거 공간이 있는데 반대로 하셨단 말이죠. 특별한 이유가 있으실까요?
저희가 처음에는 주거를 할 생각이 없었고, 네.
아, 네네.
그래서 카페를 위주로 짓다가 집이 들어온 건데, 음. 결국에는 저희가 주택이 이 층으로 가면 지금 집보다는 더 크고 편안한 집이 될 수 있었지만 카페를 위해서 조금은 양보를, 네.
네네. 양보하고. 아까 올라오면서 보니까 이 집들도 우리 집 옥상인데 아랫집도 이렇게 단단단단 형성돼 있고 서로 시선을 안 가리는 이 경사지 언덕이 만들어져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앞에 계시는 분들이랑 시선 안 가리면서 바다를 볼 수 있고.
오르막길의 장점을 고스란히 살린 집. 평범한 설계는 아니었던 만큼 처음에는 걱정도 많았다고 합니다.
어, 이게 진짜 똑같이 이렇게 나올까 하는 초창기에는 되게 꿈을 많이 꿨어요. 건축이 다 됐다고 가, 갔는데 막 초가집이 지어, 지어져 있고, 어, 이상한 집이 막 보석집 같은 이상한 집도 있고 다 허물어져가는 집이 완성됐다고 아 됐습니다 하고 이런 꿈을 진짜 많이 꿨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옥상으로 가는 건가요?
네.
과연 어떤 비밀 공간을 숨겨놓았는지 궁금한데요.
아무도 없어요. 이쪽으로 가보시면
소장님 표정을 보니 더 기대가 되네요.
창고, 창문, 오.
액자가
오. 야, 또 숨겨진 장면이 있네요.
정사각형 모양의 창은 사계절을 모두 볼 수 있는 액자가 됩니다. 그런데 이 표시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요. 혹시 어머나, 남자 화장실이잖아요.
아, 여기도 창이 있어요.
네.
우와.
이쪽으로 오시면 도심.
와, 도심이 쫙 보이네요.
이 카페에서는 반드시 화장실에 들려야 할 것 같습니다. 경사로를 활용해 도심과 바다를 볼 수 있게 설계된 카페 겸 집. 끊임없이 이어지는 경사가 새로운 풍경과 경험을 선사합니다.
오, 근데 생각보다 깜깜해요.
네. <laughs> 어떤 분들은 무서워하시고 밤에는
와,
어, 진짜.
너무 어둡다 보니까.
이게 아, 이게 얄밉도록 가려주고 <laughs> 저 바깥에는 굉장히 환한 빛에서 빨리 지금 올라가고 싶게 만드는.
네.
와, 이제 점점 점점 이제 빛의 공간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네.
와, 이제 나왔어요. 이제 소리도 안 울리고.
빛이 차단된 길고 좁은 경사로는 옥상에서 만나는 도시와 바다, 하늘의 모습을 선명하게 만들어줍니다.
이것 때문에 다들 이렇게 힘들게 걸어 올라와서 계속 지그재그 지그재그 올라왔군요.
네.
산 아래 도로에서 만났던 풍경, 오르막길에서 마주했던 집들이 아래로 펼쳐집니다. 경사로에 뿌리 내리고 자리를 잡았기에 만날 수 있는 매력입니다.
상업 공간이다 그러면 처음부터 그냥 뭔가 짠하고 보여주는 맛이 있을 법도 한데, 근데 여기는 아주 긴장감 있게 가렸다가 보여줬다가 가렸다가 보여줬다가를 반복하면서 마지막에 옥상 올라갈 때는 아주 어두운 터널을 지나듯이 쫙 지나고 열어주는, 극적으로 열어주는 어떤 그런 재미가 거꾸로 이용을 해서 계속 역방향으로 올라가게 만들었단 말이죠. 이 급한 경사를 쉽게 처리하지 않고 어렵게 처리해서 얻은 아주 건축적인 즐거움이 들어가 있다, 묘미가 들어가 있다.
산 중턱이나 경사가 심한 곳에 집을 지어야 할 때 두 가지 선택을 할 수 있답니다. 우선 축대를 세우고 옹벽을 쌓아 그 위에 집을 지을 수 있죠. 반면에 경사를 살려서 집을 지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좁고 긴 땅의 이십일 도 경사는 얘기가 달라집니다.
여기는 딱 이십일 퍼센트의 기울기에 형성돼 있고 저 위에 건물들이 막 있는데요. 보통 지자체마다 다르지만 이십이 퍼센트 혹은 이십오 퍼센트 넘어가면 아예 건축 행위를 못하게 하는 데도 많거든요.
경사가 급한 땅을 평평하게 다지려고 했다면은 꽤 높은 축대와 옹벽을 세웠어야 했을 겁니다. 대신 공간을 경사지에 적절하게 배치하고 토목 비용을 절약해 건물 구조를 만드는 데 활용했습니다. 그렇게 경사에 우뚝 선 카페 겸 집이 생겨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집은 어디에 있는지 궁금한데요. 카페를 방문하는 사람들이 쉽게 눈치채지 못하는 곳에 있다고 하네요.
상가주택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이 상가 부분하고 주택 부분이 동선이 막 혼자 있으면 서로 불편하거든요.
음.
예. 근데 이제 이걸 적당하게 잘 나눠 있고 또 인식이 잘 안 돼서 이 가벽도 되게 잘 만들어져 있고. 아, 집도 어떤 모습일지 궁금한데요.
상가주택의 일 층에 위치한 주거공간은 카페 계단 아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경사를 따라서 주방, 침실, 드레스룸과 화장실이 차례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우와. 아, 사실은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어떤 현관의 진입 방식이에요.
음.
이렇게 딱 들어오면서 바깥 풍경을 본다는 거는 이건 너무 잘 만들어진 집이라고 제가 항상 강조하는데
음. <laughs> 네.
음.
저 꽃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야, 이게 지금 이제 집은 그렇게 막 큰 집은 아까 말씀드린
음. 네.
네.
큰 집은 아니지만 이런 거 하나 때문에 저까지 확장돼 보이는
네, 넓어
네.
거니까.
음.
보이는 효과가 좀.
네네.
현관에 들어서면 밝은 창문이 기분을 편안하게 만듭니다. 여기가 카페 입구 바로 밑인데요. 침실과 주방으로 이어지고 있답니다. 이십일 도라는 경사 때문에 주방과 침실은 계단 네 개 정도 높이의 차이가 납니다.
공간이 조금 작아서 그런 것도 있고, 근데 이 단차 때문에 저희가 살면서 느낀 건데 그 따뜻한 공기가 위쪽으로 오니까 여기서 음식을 해도 밑으로 잘 냄새가 배이지가 않아요.
음. 네네네. 아, 네네. 아, 그래요?
네.
네.
음.
거의 이쪽에서 요리해도 밑에서는 크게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음.
잘 냄새가 많이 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게 약간 공기의 순환이 또 여기서 열면 또 빠져나가니까.
네. 음.
집은 건물 뒤편에 위치해 있지만은 동쪽으로 난 창문을 통해 침실 깊이까지 빛이 들어옵니다. 침대 높이에 맞춘 창문 덕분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계절을 눈에 담을 수 있답니다.
어, 시원하네.
네.
어, 되게, 되게 좋은데요?
<laughs>
와, 이게 앉으니까 이게 편안하고, 어, 높이 조절을 너무 잘하셨는데요. 음. 아, 이게 곳곳에 사진이나 그림을 사실 필요가 없어요.
네.
여기는 <laughs> 다, 여기 다 포함되어 있고 방향마다 다르니까요.
음.
너무 이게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
도로가 아닌 자연을 향한 창문은 부부가 일을 마치고 돌아왔을 때 안정감을 준다고 합니다.
진짜 이제 집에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이제 문을 열고 나가면 아, 현실 세계구나 이렇게 하고 다시 퇴근하고 집에 오면은 이제 저희가 원하는 이런 공간이 펼쳐지고 이런 점이.
음, 네네. 네네네. 네네네.
침실 앞에 작은 테라스는 도시 풍경, 자연, 바다를 부부의 정원으로 끌어들입니다.
아파트 생활은 아무래도 어, 실내 공간만 있다 보니까 계속 집에만 하루 종일 있으면 좀 답답함이 있었는데 이제 여기 주택은 어, 집에 들어와도 어, 실내도 있지만 야외 이제 테라스나 마당을 같이 사용할 수 있어서 뭔가 야외에 나온 분위기도 느낄 수 있어서 그게 제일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오늘 카페는 일주일에 한 번 있는 정기 휴일입니다. 이런 날엔 카페도 집의 일부가 됩니다. 오늘도 남편 걸음수는 기분 좋은 스무 걸음일 것 같지요?
잠시만.
휴일 아침이면 부부는 테라스에서 자연을 즐기며 아침을 먹는데요.
이거 만들었어.
음.
카페를 운영하는 부부의 메뉴는 아내가 만든 샌드위치와 남편이 내린 커피랍니다. 소소한 일상을 기록하는 것도 잊지 않습니다. 이 집을 지은 후 단 하루도 특별하지 않은 날이 없었다고 하는데요.
음, 날씨 좋다 오늘.
음.
오늘 물 청소하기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아. 따뜻해서.
음. 겨울 동안은 진짜 못해서
음, 음.
말이 나온 김에 부부는 오늘 대청소의 날로 정했습니다. 우선 옥상으로 향하는 이십팔 미터 통로에서 낙엽을 줍기로 합니다.
저를 작년에 하고 알았지. 여기서부터 어.
나 한 개 주울 때마다 백 원이야. 천 원, 이천 원.
뭐야? 씨. 뭐야? <laughs> 이거 다 주고 가잖아.
에휴, 청소가 아니라 소꿉장난하는 것 같네요.
등지면 안 돼? <laughs> 나는 등지지.
이 통로는 콘크리트 구조와 하나로 인식되도록 마감재 없이 음각으로 홈을 만들었습니다. 또 비나 눈에 노출되는 만큼 묵은 콘크리트를 사용해 방수 보호층을 만들었다고 하네요.
힘든데 하고 나면 되게 이게 깨끗한 느낌을 보면 음, 뿌듯하고, 네, 어차피 어, 힘든 거 아무래도 높다 보니까 유리창이나 뭐 이런 안전의 문제도 조금 있을 수도 있고, 음, 비 올 때 와 진짜 그건 <laughs>
응. 뿌듯하고 상쾌해요. 응, 응. 유리창 닦았는데 다음날 비 올 때 마음이 힘들어요. <laughs>
다행히 내일은 맑을 예정이라네요. 그래서 유리창까지 닦아보기로 합니다.
됐어. 아, 물 틀어줘.
길고 창문이 많은 만큼 모든 청소 장비가 동원되었습니다.
남편은 위에서,
깨끗해졌어.
아내는 아래에서 힘든 청소가 이렇게 즐거울 수도 있네요.
어, 깨끗해졌어.
카페와 집을 함께 지은 후 부부가 함께하는 일상이 더 많아졌다고 합니다. 모처럼의 휴식을 청소하느라 다 써버린 하루. 초승달이 고생 많았다고 인사를 건네는 것 같습니다. 그날 밤 카페의 벽과 계단이 영화관으로 바뀌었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이렇게 영화를 보는데요. 대사를 다 외울 정도라고 하네요.
이제 여기서 정신 차려, 정신.
진짜 다 외우네.
어, 나 진짜 다 외워. <laughs>
네, 애도 착해. 나 교환학생 가 있을 동안 잘 좀 보살펴줘.
이 순간 부부는 풍경의 일부가 됩니다. 그 풍경을 방해하지 않으려는 듯 주변이 고요해졌습니다. 낮 동안 오르막길 위로 흐르던 일상이 멈춘 밤, 경사 위의 집에서 부부는 오늘보다 조금 더 행복한 내일을 기대해 봅니다.
이 집의 가장 고마운 부분은 사계절을 오롯이 잘 느낄 수 있게 해준다는 점. 그 순간순간 계속 기록하고 싶어지는 그런 느낌?
지금 주어진 환경에서 되게 현재까지도 되게 만족하고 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작은 행복, 네, 그런 것을 편안한 휴식 이런 것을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